오늘은 제가 특히 좋아하는 한국 문화 다섯 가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에서 살고 있는 발레리입니다. 첫 번째 문화는 바로 주고 받는 거 두 손으로 하는 거잖아요. 멕시코에서는 저는 항상 그거 봤는데 우리한테는 그냥 이렇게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한테 카드 줄 거면은 그냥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한 손으로. 그리고 다른 손 그냥 뭐 이렇게. 저는 사실은 항상 그렇게 해서 그리고 멕시코에서 그렇게 하는 거 그냥 보통 이라서 음, 나쁘지 받는, 안 봤는데 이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었고 이제 한국에서는 이렇게 두 손으로 주는 거 더 많이 좋아하게 됐습니다. 이제 멕시코 사람들한테도 가끔씩 이렇게 두 손으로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많이 생각하면은 진짜 이렇게 그냥 한 손으로 주는 거, 어, 조금 그냥 신경 안 쓰는 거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손으로 하면은 더 중요하고 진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멕시코 사람들이 나쁘지 안 봤는데 당연히 한국에 가면은 이제 이렇게 한 손으로만 하면은 한국 사람들이 아마도 우리 예의가 없는 거 생각할 거지만 진짜 여기 멕시코에서는 그거 보통이라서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처음에는 저는 남편이랑 이렇게 한국 음식 사러 갔는데 그 사람한테 이렇게 카드 주고 싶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뭐 보통 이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남편이 이렇게 여기 있었는데 이제 두 손으로 해야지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그때는 이해 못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나왔을 때 남편이 저한테 설명했어요. 우리 항상 두 손으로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이렇게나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항상 두 손 사용해야죠. 그리고 처음에는 저한테는 이게 하는 거 조금 힘들었는데 이제 또 많이 생각하면은 그거 훨씬 더 좋죠. 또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되게 중요한 시험에 가거나 아니면, 어, 되게 중요한 상황에서도 아니면 그냥 살면서 그런 거 많이 사용하잖아요. 부적. 그래서 저기 멕시코에서는 부적 같은 거 별로 없어요. 아마도 이거 대부분 사람들이 가톨릭 사람이라서 원래 가톨릭에서는 부적에 대해서 많이 말하지 않고 뭐 여기 제가 볼 수 있는 거 원래 사람들이 그런 팔찌 사용하는 건데 저는 사실 팔찌 너무 무서워요. <laughs> 이 팔찌는 여기 여러분한테 사진 보여드릴 건데 이 팔찌는 원래 여러 눈이 있어요. 눈 같은 거 있어요. 그래서 멕시코 사람들이 그거 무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그냥 그 팔찌로 다른 사람이 제가 있는 거 갖고 싶거나 이제 저한테는 어떤 미움이 있으면은 그냥 그 팔찌는 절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경우에서는 그 팔찌 지키는 건데 이제 그 팔찌는 저한테 운이 안 주고 좋은 거 안 주는 거잖아요. 여기 멕시코에서는 원래 부적 같은 거 사용하면 지키려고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좋은 운이 있도록 아니면 그냥 좋은 거 많이 있도록 이렇게 그거 사실은 사람들이 생각 아니에요. 그냥 지키고 싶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제가 보는 대로 이제 부적은 사용하고 이제 그 부적으로 좋은 거 이렇게 엄청 많이 갖고 싶다고 말하고 있고 이제 좋은 운이 저한테 오면은 내게 줄 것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런 부적 많이 사용하는 거잖아요. 이제 세 번째는 바로 다른 사람 집에 가면은 어떤 선물 갖고 가는 거잖아요. 멕시코에서는 원래 다른 사람 집에 가면은 뭐 아마도 먹을 거 준비하거나 음료수도 준비할 건데 이제 그 사람한테는 선물 그런 거 준비하지 않아요. 보통 그냥 우리 모임을 해서 그거 사용하는 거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갖고 가는 거잖아요. <laughs> 이렇게. 하지만 제가 보는 대로 한국에서는 원래 다른 사람 집에 가면은 이제 선물 같은 거 준비하고 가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집에 가서 가면은 이제 어떤 예쁜 식물이나 어, 장식도 이렇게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준비하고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는 줄 거잖아요. 이거 되게 멋있고 예쁜 문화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왜냐하면 이제 그 사람한테는 아, 집까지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것도 되게 귀엽고 멋있는 문화라고 생각하죠. 네 번째는 이것도 다른 영상에서는 많이 <laughs> 말해봤는데 엄청 많이 생각해도 이거 진짜 진짜 귀여운 문화잖아요. 한국에서는 여러 커플, 여러 부분에서 이렇게 똑같은 옷이 아니면 잘 어울리는 옷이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엄청 많이 말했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 귀여운 문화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어떻게 안 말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어, 남편분이랑 사실 지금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예전에 우리 처음에 사귀고 있었을 때 진짜 많이 했는데 이제 생각하면은 다시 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나중에 다시 남편한테는 우리 커플 옷 사자고 할 거예요. 우리 이제 결혼했는데 계속 부부이잖아요. 그래서 뭐 괜찮아요. 우리 계속 커플 옷이 사용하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섯 번째, 바로 후식이잖아요. 후식은 제가 한국에 갈 때는 그리고 이제 어떤 후식, 예를 들면 어, 케이크 이런 거 원래 되게 귀엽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마지막으로는 한국에 갔을 때 저는 남편한테 케이크 꼭 먹어보고 싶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항상 저는 갈 때마다 이제 이 케이크는 너무 귀엽다고 보였고 이제 한 번이라도 먹어보고 싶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 롯데에서 어떤 되게 귀여운 케이크 샀어요, 여러분. 이거 토끼 케이크였습니다. 토끼 아니면 고양이 그런 거 케이크였어요. 사진 찾으면은 보여드릴 건데 그때는 와 진짜 귀여워서 못 먹고 있었어요, 여러분. 왜 그렇게 귀엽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 멕시코에서는 그런 귀여운 케이크 아니면 그런 귀여운 후식 찾는 거 진짜 힘들어서 거기에서 한국에서는 찾는 거 진짜 쉬워서 이제 귀여워서 못 먹어요. 하지만 그때는 이렇게 제 가슴 많이 아팠는데 먹어봤는데 너무 귀엽고 엄청 많이 맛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엄청 많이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여기 멕시코에서는 뭐가 귀엽게 보이면 이제 맛이 조금, 아, 조금 그래요. 그렇게 맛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이거 너무 귀엽고 너무 맛있어서 와 <laughs> 진짜 깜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 영상에서는 좋아요 누르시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구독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